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
되신 주께. 우리 하나님 앞에 함께 나아가며 기도하길 바랍니다. 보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나를 붙드소서. 내 뜻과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 엎드려 주의 음성 기다리니 오 주님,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님, 우리의 눈을 들어 주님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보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내 뜻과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 엎드려 주의 음성 기다리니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걸어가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뜻과 내 생각을 내려놓고 이 시간 주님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 나를 다스리시고 나의 삶 속에 말씀하실 때 주님을 따르도록 이 시간 우리를 붙들어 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오늘 아침에 말씀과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의 인사드립니다. 이 시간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지존하신 주님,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 드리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렇게 주님 말씀과 기도와 찬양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몸이 고단한 중에도 나온 우리 친구들 기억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전심으로 주님의 말씀 듣고 또 기도하고 주님 앞으로 나아갈 때 주님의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충만히 임재해 주시기 원합니다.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또 우리가 기도하는 간구 주님께서 들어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상 8장 1절에서 7절 그리고 29절에서 40절입니다. 역대상 8장 1절에서 7절 그리고 29절에서 40절입니다. 구약성경 대략 623페이지에 있습니다. 역대상 8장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앗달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아만과 아호아라.
게라와 스부반과 후람이라.
에훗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핫으로 갔으니
곧 나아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웃사와 아히훗을 낳았으며 29절입니다.
기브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며
장자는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요와 세겔이며
미글롯은 시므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슬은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라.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여호앗다를 낳고 여호앗다는 알레멧과 아스마웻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댜와 하난과 아셀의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섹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렛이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함께 읽겠습니다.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아멘.
자, 여러분들 체육대회가 이제 하루 앞으로 다가왔네요. 체육대회 응원 연습하시고 또 각 종목별 연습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시죠? 네, 그래도 이렇게 이른 아침에 함께 만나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앉으신 게 약간 체육대회 응원 대형처럼 이렇게 뒤로 쭉 가운데는 비워놓고 앉으셨네요. 네. 오늘 말씀 역대기인데요. 우리가 읽은 것처럼 좀 이 본문이 약간 뭐 낳고 낳고 이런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좀 생경하기도 하고 또 건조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또 제가 묵상한 내용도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좀 피곤하시겠지만 정신을 좀 잘 이렇게 주의를 기울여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역대기 이야기를 하기 전에 알아두어야 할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역대기의 배경이 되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이 포로기 이후라는 겁니다. 자, 남유다가 바벨론에 멸망하고 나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 해방이 되어서 고국으로 돌아오는 것이 역대기의 배경입니다. 자, 요거를 하나 기억해 두어야 합니다. 그러면은 역대기의 중심 메시지는 귀환한 공동체의 신앙 정체성 회복에 있습니다. 자, 역대기의 배경을 이해하면 역대기의 메시지가 무엇이겠구나라는 추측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로 야곱에게는 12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야곱의 12 아들들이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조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좀 알아두고 우리가 이제 역대기 이야기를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먼저 역대기상 1장부터 9장까지 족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기상의 첫 9장은 그 대부분이 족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무개가 아무개를 낳고 또 아무개가 아무개를 낳았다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데, 이 족보가 단순한 이름의 나열은 아니에요. 어떤 신앙의 목적을 가지고 쓰여졌기 때문에 이 족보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역대기 1장에서 9장의 족보는 간단히 말해서 유다지파, 레위지파, 베냐민 지파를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먼저 역대기 2장에서 4장에 유다지파의 족보가 이 배열상으로 가장 먼저 나옵니다. 가장 먼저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유다지파의 족보에 가장 많은 지면이 할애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다지파의 족보가 가장 길게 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통해서 우리는 역대기 족보가 유다지파 중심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다지파 들어보셨죠? 자, 그러면은 왜 유다지파가 중심이 되었을까요? 역대기 족보에 다양한 지파들이 나오는데 지금 유다지파가 이 족보의 중심이에요. 왜 유다지파가 중심이 되었을까요?
첫 번째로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인 다윗이 이 유다 지파 출신입니다. 다윗은 그냥 왕이 아니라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왕이에요. 하나님은 다윗 왕조가 영원히 견고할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무엘하 7장에 나오는데 이걸 다윗 언약이라고 불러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유다 지파는 예루살렘 성전과 연관이 있습니다. 옛날에 다윗 왕이 성전을 지으려고 준비를 했었고 또 그의 아들 솔로몬이 실제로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와 다윗 이야기는 포로 생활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려면 성전과 그 성전에서 행해지는 예배를 중심으로 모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유다 지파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공동체로 다시 서기 위한 그 출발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역대기서의 족보는 유다 지파 중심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유다 지파 중심으로 이렇게 역대기 족보가 쓰여져 있는데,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오늘 읽은 역대기상 8장의 족보를 보자면 조금 이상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역대상 8장은 베냐민 지파의 족보를 길게 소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에서는 유다가 중심이었고 또 뭐 다른 지파들은 짧게 다뤄졌는데, 자, 다시 베냐민 지파는 조금 길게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역대기를 쓴 역사가는 왜 베냐민 지파를 또다시 자세하게 다루고 있을까요? 베냐민 지파는 어떤 지파일까요? 자, 이스라엘에 12지파가 있죠. 12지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이렇게 갈라졌을 때 방금 이야기했던 유다 지파와 지금 오늘 본문에서 읽은 베냐민 지파, 이 두 지파가 남유다를 이루었고 나머지 10지파가 북이스라엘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니까 베냐민 지파와 유다 지파는 꽤 가까운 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지파 사이에 긴장과 갈등의 역사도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누구죠? 사울 왕이죠. 이 사울 왕이 베냐민 지파 출신입니다. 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역대기서는요, 사울과 다윗 사이의 갈등을 강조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사울을 포함한 사울 가문을 포함한 베냐민 지파의 족보를 길게 소개함으로써 이 지파 역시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 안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합니다.
심지어 오늘 읽은 본문 40절을 보면은요, 베냐민 지파의 후손에 용감하고 뛰어난 전사들이 많았다고 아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베냐민 지파를 향한 어떤 존중과 칭찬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역대기를 기록한 역사가가 사울 가문을 포함한 베냐민 지파의 족보까지도 길게 소개함으로써 이스라엘에서 가장 으뜸이 되는 유다 지파뿐만 아니라 베냐민 지파 역시도 신앙 공동체 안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유다 지파 사람들뿐만 아니라 베냐민 지파 출신도 많았고, 또 하나님의 성전 중심으로 살아가는데 유다 지파만 필요했던 것이 아니라 베냐민 지파도 중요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역대기 기자는 유다 지파뿐 아니라 유다 지파와 한때 갈등을 빚었던 베냐민 지파의 족보까지도 길게 소개함으로써 이 두 지파가 과거의 긴장과 갈등을 넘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함께 회복되고 연합하여서 예루살렘 성전 중심의 신앙 공동체로 세워져야 한다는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겁니다. 자, 유다와 베냐민처럼 과거에 상처가 있고 갈등이 있었더라도 하나님 안에서 회복이 가능하고 또 연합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특히 같은 예배 공동체 안에 있으면서도 마음이 멀어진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혹시 오해나 상처 때문에 좀 서로 마주치는 것을 피하고 또 마음을 닫아버린 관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또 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함께 예배하고 함께 세워져야 할 하나님의 백성 신앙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함께 세워져 가기 위해서는 한 가지 더 기억해야 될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함께 연합하기 위해서는 먼저 각자의 바운더리, 경계를 잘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역대기에 나오는 족보를 보면은 한 개인이 자손을 낳고 또 자손이 지파를 이루고 지파들이 모여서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공동체를 이렇게 구성합니다. 그러니까 개인, 지파, 민족이라는 점진적인 어떤 구조가 있어요. 그런데 이 구조를 통해서 공동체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요 부분이 이제 제가 좀 어렵다고 생각이 드는데, 자, 요거를 제 개인의 삶에 적용해 보자면, 뭐 저는 어떻게 보면 한 사람의 목회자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영성교육부에 소속된 사역자예요. 그리고 더 크게는 글로벌 선진학교라는 더 큰 공동체 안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구성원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영성교육부에 소속이 되어 있으면서 마치 다른 부서, 뭐 예를 들면은 뭐 교무부나 뭐 영어과나 사회과에 속한 것처럼 행동한다면 그거는 제 정체성과 역할을 좀 혼동하는 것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베냐민 지파와 유다 지파는 연합을 해야 됐지만 그들은 결코 동일한 존재는 아니었습니다. 베냐민 지파 사람은 베냐민 지파 사람으로서의 자리를 지켜야 하고 유다 사람도 유다 지파 사람으로의 정체성을 지켜야 했습니다. 진정한 연합은 이런 경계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경계를 인정한 다음에 그 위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하지만 그 하나됨은 우리 고유한 정체성과 소속을 지운 결과가 아니라 각자가 자기 자리를 충실히 잘 지키고 있을 때에 가능한 것입니다. 자, 또 다른 예로 비슷한 이야기긴 하지만 조금 다르거든요. 제가 영성교육부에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교목으로서의 정체성을 확인받고 또 그 역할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 소속이 저의 울타리가 되고 또 저에게 사역의 자리를 주며 또 다른 사람들과 협력할 수 있는 어떤 기반이 되는 겁니다. 이것처럼 우리가 진정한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는 먼저 나의 자리를 지키고 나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계를 넘나들면 혼란이 생깁니다. 그래서 경계를 존중하며 서로 연결될 때 우리가 비로소 건강하고 질서 있는 하나됨을 이룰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역대기 족보는 단지 이름들의 나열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다시 하나로 회복이 되고 또 어떻게 예배 중심의 공동체로 세워져야 하는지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지파처럼 영적인 리더십을 가진 사람도 사용하시고 또 베냐민 지파처럼 때로는 갈등의 과거를 가진 이들도 다시 품어주십니다. 그런데 그 회복과 연합은 정체성이 무너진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각자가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자신의 소속을 분명히 할 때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세워갈 수 있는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스스로에게 내가 속한 곳은 어디며 또 하나님께서 나를 그 자리에 두신 뜻은 무엇인지 한번 물어봐야 합니다.
그 정체성이 분명할 때 우리는 우리 동역자를 우리 자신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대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예배 중심의 공동체로 질서 있고 건강하게 세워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저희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양을 통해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의 이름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지존하신 주님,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이 시간 합심해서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님, 내 삶 가운데 회복되어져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내 안에 다른 성격과 또 과거의 갈등 때문에 함께 같이 가까이 하지 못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형제 자매가 있는데 서로를 이해하고 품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회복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해주십시오. 또 그리고 하나님, 나의 자리를 지키며 정체성을 분명히 하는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내가 누구인지 어디에 속했는지 잊지 않게 해주세요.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예배 공동체로서 또 내 안에 회복되어져야 할 부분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보시기에 합당치 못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안에 미움이 있고 다툼이 있고 또 아버지 하나님, 못된 마음들이 있습니다. 주님 보시기에 합당치 못한 마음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함께해 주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넓은 마음으로 포용케 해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나와 맞지 않는 친구들, 또 과거의 갈등을 일으켜서 멀리하는 친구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포용케 하시고 우리가 한 마음 한 뜻으로 주님께 예배드리는 살아있는 신앙 공동체, 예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그래야 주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고 주님이 받으실 만한 합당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공동체가 되게 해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 내가 소속된 곳이 어디인지 깨닫게 해 주십시오. 내 자리를 온전히 지키고 내 자리에서 열심을 다함으로 하나 되는 일에, 주님의 뜻을 실천하는 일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헌신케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진 역할을 소중히 여기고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혼란스럽고 비교하는 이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분명한 정체성과 소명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주님, 오늘도 당신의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 역시 여러 상처와 갈등을 지닌 채 주님의 공동체 안으로 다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들은 역대상의 족보 이야기 속에서 당신께서 유다와 베냐민 두 지파 모두를 귀하게 여기셨음을 보았습니다. 과거의 긴장과 상처를 넘어서 함께 성전 중심의 공동체로 세워지기를 원하는 주님의 뜻을 기억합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예배와 말씀 위에 다시 세워지는 주님의 백성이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진정한 연합을 이루기 위해 각자의 자리를 바로 지키는 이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내게 주신 정체성과 소속을 분명히 알고 혼란을 일으키지 않으며 오히려 그 경계를 존중함으로 다른 이들을 더욱 깊이 사랑하고 섬기게 하여 주십시오. 나의 울타리를 견고히 하되 그 울타리가 우리 이웃과의 단절의 벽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함께 협력할 수 있는 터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혹시 우리 안에 마음이 멀어진 이웃이 있다면 주님 먼저 그 관계를 품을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오해와 상처 속에서도 다시 손을 내밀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 공동체에 속한 모든 지체들이 주님의 사랑 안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세워주는 한 몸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과거의 상처와 갈등을 넘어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회복과 연합을 이루기 원하는 우리 학생들과 교직원 위에 자신의 자리를 분명히 지키며 경계를 존중하고 공동체를 세워가고자 하는 모든 학부모님들과 동문들 위해, 그리고 온 땅의 주님의 백성 가운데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